안녕하세요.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 박철호 대표입니다. 직장인분들이 최근에는 이런 재테크에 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직장인들이 부동산 경매를 배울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텐데 오늘은 직장인분들도 경매 투자를 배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직장인도 부동산 경매를 어떤 방법을 통해서 배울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 나도 좀 재테크에 대해서 경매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지만 막상 경매 강좌 검색하시다 보면은 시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간대들이 많죠. 평일날 진행한다든지 또 주간에 한다든지, 그렇죠? 그래서 나는 경매 공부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거나 또는 왜 이렇게 책을 읽거나 경매 이런 동영상을 보게 되면 어려울까, 좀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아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셨을 텐데, 자, 초단기 집중 경매 스터디 그리고 주말반을 개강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제가 주로 이제 평일에 경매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좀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주말에도 좀 강의를 열어달라는 많은 성원이 있어서 그 성원에 힘입어서 주말반을 개강하게 됐습니다. 개강 일자는 7월 4일 토요일이고요. 오전 9시 30분입니다. 여러분 주말 오전이기 때문에 일어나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주말에 늦잠 자면 뭐합니까? <laughs> 커리큘럼 소개해드리면요. 1차 때는 경매로 성공한 사례, 그리고 경매를 통해서 투자할 때의 장점과 또 경매할 때의 주의점 이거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인 7월 11일 날은 주거용 부동산 권리분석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아마 이걸 배우시게 되면 아파트, 빌라, 주택 이런 거에 대한 직접 권리분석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물건들 또 소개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3회차 때는 수익형 부동산, 그렇죠? 또 아파트 투자만 배우면 너무 심심하죠? 여러분들 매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상가 권리분석하고 또 실제 진행 중인 경매 물건, 상가 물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회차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경매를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4회차는 여러분 법원 경매하기 위해서는 입찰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법원 경매 입찰은 주말 입찰이 없어요. 평일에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법원을 직접 현장을 가서 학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건데, 여러분 미리 이런 거 제가 공지해 드릴 테니까 월차 내셔가지고 평일날 답사를 가게 될 겁니다. 7월 21일 월요일날. 그래서 어느 법원으로 가게 될지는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해드릴 거고요. 아마 시간은 오전 10시에 가야 됩니다. 전국 모든 법원이 10시에 가셔야 돼요. 그래서 10시 시작해갖고 오후 한 1시 정도 점심 식사까지 이렇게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4회차는 법원에 가는 거니까 평일날 시간을 미리 내셔야 됩니다.
제 소개 간단하게 드리면은요, 네이버 카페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유튜브 박철호의 경매 TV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매는 12년 동안 500건이 넘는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더 생생한 살아있는 경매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평생교육원과 또 메가랜드에서 경매과정 교수로서 강의하고 있고요. 또 문화센터에서 또 경매과정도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경매 초단기 집중 경매 스터디 소개해드리면요. 7월 4일 토요일 날 오전 9시 30분에 개강을 하게 될 거고요. 이제 3주차에 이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전 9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 그러니까 매 1회차당 3시간씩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법원 답사가 4회차 때 진행되는데 이 법원 답사는 평일날 진행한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제목은 초단기 집중 경매 스터디, 직장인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 장소는 광화문에 있는 조선닷컴 교육센터에서 시작하게 될 겁니다. 수강 혜택은 선착순 등록하시거나 동반 등록하시게 되면 2인 이상이 동반 등록하시면 수강료 할인 혜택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또 네이버 카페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의 수강생 멤버로 등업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신청 방법은요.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교육 일정 공지 게시판 보시면 자세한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을 이용해서 딱 세 번의 주말을 이용하시면 여러분들도 직장인들도 경매 투자를 통해서 성공적인 재테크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7월 4일 토요일 날 오전 9시 30분에 뵙도록 할게요. 늦잠 자지 말고요. 네. <laughs>